어, 삼월 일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삼일절이네요. 어, 좋은 휴일을 보내시길 바라고, 어, 쥐띠부터 보면 쥐띠는 점점 운이 나아져가는, 좋은 쪽으로 나아져가는 단계를 밟아서 점점 좋아진다 하는 그런 상이네요. 뭔가 급격하게 갑자기 뭔가 좋아지는 것보다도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그런 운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도 대체로 양호해 보이고, 어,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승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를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띠, 소띠는 내일 잘하면 주변, 주변하고 조금 다툼이라든지 시비가 붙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상이네요. 그래서 타인의 어떤 말도 좀 존중해주고 그 사람이 어떤 말 하는지 뭐 내가 조금 객관적으로 보는 마인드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 아, 그렇지 않으면 좀 작은 일이 시비로 이렇게 번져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날로 보여집니다. 어, 돈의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 사람관계가 좀 불리할 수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사건, 사고는, 어, 좀 우울해질 수 있는, 우울증이 좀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루로 보여집니다. 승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범띠, 범띠는 내일 뭔가 상, 자기가 생각도 안 했던 어떤 뭔가 이익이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걸로 보여지네요. 기대 안 했는데, 어? 이런 것들이 뭐 이럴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도 되어 보이고, 어, 자기가 준비해 왔던 거, 기다려 왔던 거, 이런 것들도 뭔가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 애정관계도 양호해 보입니다. 어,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 있어 보이지 않고 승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를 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 보입니다. 음, 토끼띠, 토끼띠는 음, 뭔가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었던 것, 기다리고 있었던 것들을 조금 지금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보이십니다. 좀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져서 기다린다면 충분히 자기가 준비했던 것, 노력한 만큼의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 있어 보이지 않고 승부를 봐야 되는 일이 있다면 조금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어, 용띠, 용띠는, 어, 혼자 하는 일은 좀 그렇고 같이 하는 일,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같이 풀어야 되는 일이 있다든지 주변과의 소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체로 좀 양호해질 수 있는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어, 협력해서 할 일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대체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 그렇지만 돈이 나갈 일은 좀 많을 수 있습니다. 음, 애정관계 특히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없어 보이고, 승부를 봐야 되는 일은 자기 개인적인 일은 좀 그렇고 단체에 관련된 거라든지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좋습니다. 음, 뱀띠, 뱀띠는 뭐 같이 일을 도모하거나 같이 뭔가 하거나 뭐 이러면 대체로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도 협조도 좋고 뭐 공평하게 뭔가 이루어지고 서로가 마음이 협조하는 주변 사람들의 호응이 좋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거든요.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고 뭐 이런 하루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 애정관계도 좀 양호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 없는데 지변관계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승부를 봐야 되는 일이 있다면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음, 말띠. 말띠는 뭐 대체로 사람들이 모이고 뭔가 서로가 이렇게 좀 좋아지는, 번성해지는, 어? 뭔가 발전해가는 어떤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 윗사람의 도움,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협력해서 뭔가 하는 일들이 말띠도 대체로 좋다라고 볼 수 있네요. 어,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 승부를 봐야 되는 일은 마 승부는 같이 같은 개인적인 일은 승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 어, 양띠는 대체로 운이 좀 왕성하고 활발하고 활달하고 뭔가 움직임이 좀 많고 좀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하고 뭐 이렇게 하는 어떤 기운이 강한 날로 보여지네요. 어, 만약에 양띠가 이번 주에 로또를 산다면 내일 사는 것도 좋은 방법처럼 보여집니다. 어, 양띠 같으면 예를 들어서 복권집이, 그 복권을 사는 집이 남쪽으로 문이 널려 있는 집을 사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돈의 흐름도 대체로 양호하고 애정관계는 조금 불리해 보입니다. 자기만 이래 내세울 수 있으니까 사건 사고는 좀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만 말라 하는 그런 부분으로 보여지고, 어, 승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자기가 계속 하고 있던 일, 이때까지 준비해왔던 일들을 그냥 막 그대로 해나가는 걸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바꾸거나 변화하거나 이런 것들은 좋아 보이지 않고 기존 해왔던 갈래대로, 어? 전례대로 뭔가 이렇게 통상적인 어떤 방법대로 해나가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돈의 흐름은 뭐 보통이고 애정관계는 대체로 좀 불리해 보입니다. 음, 어, 건강은 호흡기 계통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승부를 봐야 될 일이 있으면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닭띠, 닭띠는 어, 내일 하루 뭔가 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날, 어, 어떤 그런 걸 보여줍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의견하는 대로 표현하면 그 표현이 잘 주변 사람들인데 믿기지 않는다, 그죠? 잘 그게 인지되지 않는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 말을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 말을 더 듣는 거, 어, 더 들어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는지, 어, 그 사람의 어떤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들어보는 하루를 보내면 더 좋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대체로 좀 불리하고 특히 애정관계가 좀 더 불리해 보입니다. 어, 질병관계는 머리가 좀 아플 수 있는, 두통이 좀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여지네요. 어, 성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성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개띠도 대체로 어, 자기가 좀 피하고 싶은 어떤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로, 그런 운으로 보이지네요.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부딪혀서 해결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나서 관망하는 자세로 주변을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처럼 보입니다. 적극적으로 해결하기보다는 한 템포 쉬어가는, 한 템포 어, 죽여서 자기를 관찰해보는 하루를 보내는 게 좋습니다. 어, 금전관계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하고 심리적으로 좀 불리한, 어, 불안한 어떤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어, 성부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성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돼지띠, 돼지띠는 내일 하루 뭐 특히 어, 이성적인 거라든지 사람의 감정을 나누는 거라든지 서로 마음을 이해해 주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뭔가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알아주고 특히 이성관계, 남녀관계의 어떤 애정의 어떤 그런 부분에서 감정이 좀 넘쳐날 수 있는 어떤 그런 날로 보여지네요. 그러다 보면 돈의 흐름은 좀 많습니다. 근데 특히 애정관계라든지 사람들하고 감정을 나누는 관계는 좋다라고 보여지고 사건, 사고 특별히 있을 것 없습니다. 승부를 봐야 되는 일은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